네, 너무 늦은 시간에 어, 죄송합니다. 어, 자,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 예, 손절을 하지 않았을까. 제가 어, 어제 영상에서 이 심리적인 부분에 대한 그 영향이 가장 큰 날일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것은 바로 이제 이유가 뭐냐면 그 위치에 대한 부분이에요. 저도 단순하게 차트 분석을 할 때 그냥 이 가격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음, 어느 위치에서 수급이 어떻게 됐고, 이 정도의 수급에서 이 정도의 위치, 이 정도의 또한 개인들, 기관과 어, 외인의 그 내용보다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내용을 봤을 때 과연 지금 위치에서 어떠한 모습이 나올까 예상이 되는 거죠. 아, 손절을 해야 된다, 매수를 해야 된다, 또는 매도를 해야 된다. 이 자리에서는 매도에 대한 또는 매수에 대한 어, 생각이 더 강할 수 있다. 그래서 매수를 하겠구나라는 것. 그러면 개인들이 매수를 했을 때 과연 어떤 모습이 이후에 나올까? 그런 것들이 충분히 차트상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수급을 확인해야 되고 위치를 확인해야 된다. 이 내용입니다. 제가 음, 주식에 있어서 가장 그 종목의 가장 좋은 호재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다. 제 아무리 좋은 내용이 나오면 뭐합니까? 매수를 안 하면 안 올라가는데 그 위치가 과연 개인뿐만이 아니라 프로그램 쪽이든 어디에서 매수가 나오느냐, 이걸 봐야 된다는 거죠. 어, 글쎄요. 아, 이런 내용이 도움이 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저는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주식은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요. 시간에는 좀 밀렸다가 다시 예, 제자리로 이렇게 올라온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어, 시간 외에 이런 모습은 장중의 마지막, 마지막 끝에 밀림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더 중요한 것은 시간에 외에 저 정도의 하락과 이런 하락이 있었지만 예, 다시 예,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예, 이 모습을 봤을 때는 아, 좋다. 예, 이걸 나쁘게 볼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간에 의해 이 모습은 괜찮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특징이 하나 있죠. 음, 프로그램이 왜 저렇게 많이, 그러니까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어, 많은 물량 칠만 오천 주에 대한 어, 매수? 왜, 왜 했을까? 이것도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제 개인의 물량 프로그램 쪽에서 다 예, 받은 예, 내용이죠. 자, 이, 이 내용을 한번 보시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치, 이, 이 수급에 대한 지금 현재 위치와 이제 분봉상에서에 대한 예, 그러한 위치도 한번 같이 보시는 것이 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삼십 분봉과 오 분봉에 있을 때 상단, 그러니까 상단에서 가장 낮은 위치를, 어, 다 좀 이탈한 예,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어, 이제 가격에 대한 그 위치 설정보다는 주가의 흐름을 그냥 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모습입니다. 어, 좀 밀린 상태에서 꼬리를 달고 빠진 다음에, 자, 제가 이 분봉상에서 가장 좀 밑에 있는, 그러니까 물론 칠만 원 육, 어, 그 찍은 가격도 있지만 그 위에, 위에 있을 때 가장 중요했던 이 구만 팔백 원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밀었죠. 밀었다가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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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받다가 안 되니까 빠지죠. 막판에. 예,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모습을 봤을 때 제 생각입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예, 우리 선생님들께서 저는 이 라인이 깨지는 구만 원, 구만 원 밑으로 뺐을 때 손절 쳤다. 단순히, 음, 개인 투자자들뿐만이 아니라 저는 동호회 아니면 뭐 추천을 하는 뭐 유료 사이트 거기에서도 동시에 매도 물량이 나온 걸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아주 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예, 제 나름대로의 그 이 모습을 보면 이거는 매수에 대한 관점보다는 어떻게, 네, 매도에 대한 그 좀 강한 부-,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 쪽에서도 매수가 들어온 이유도 이러한 위치에서 개인의 손절, 예, 그 물량, 그게 바로 저는 딱 이, 이, 이 자리일 것 같아요. 위치상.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심리적인 부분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을 왜 봐야 되냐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여기에서 반등이, 어, 분명히 바닥인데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꼭 내가 매도를 하면 오르더라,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주춤할 거예요. 아, 여기, 어, 내가 여기 손절 쳤는데 계속 빠지지 않더라. 시간 내에서도 어, 어느 정도 다시 올라오더라. 예, 이런 걸 봤을 때, 아, 내일 다시 들어가야 되나? 이런 생각하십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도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 바로 잡을 것이냐? 이걸 아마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 매수 타점에 대한 시기상으로 본다라고 하면 지금, 예, 지금 위치보다는 조금 더 위에 올라와서 확인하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조심스럽게밖에 말씀, 예, 드리는 게 뭐냐면, 어, 지금 이 상황에서 계속 급등을 해버리지 않습니까? 예, 급등을 해버리면, 예, 좀 아쉽죠. 아, 손절 괜히 했을까? 예, 이러한 부분. 그런데 우리가 이, 지금 이 종목을 매수를 했던 이유도 보면 어느 자리에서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한 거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실패해서 지금 이 손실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올라가더라도요. 예, 뭐 조금만 이런 상황에서, 자, 어, 너무 제가 이제 기술적인 내용이 아니라 심리적인 부분으로 가지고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음, 좀 조심할 수밖에 없는데, 사실은 내가 손절친 종목은요, 안 보는 게 맞아요. 다른 종목을 찾는 게 맞습니다. 또는 원인을 알면 내가 손절친 종목을 다시 매수하는 게 맞아요. 왜? 누구보다도 여태까지 내가 실계좌에 넣어놓고 이 주가의 흐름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정확한 분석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매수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인해서 손해를 봤기 때문에 이 종목에 의해서 수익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투자자분들이 이걸 가장 많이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이 자리에서 매도를 했어요. 그런데 올라가지 않습니까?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사실 어떻게 보면 매도한 가격보다도 저렴했을 때에 매수를 하는 경우가 더 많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매도를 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매도 치고 올라가더라. 이러한 것 때문에 이렇게 매도 치고 우에서 잡는다. 그럼 여기서 빠지지 않습니까? 또 여기서 멘붕이 오는 거죠. 멘탈 관리가 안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말씀드리고 싶냐면, 매수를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만약 꼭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올라가더라도요, 확인을 좀 해야 돼요. 올라갔다가 빠지느냐, 이런 걸 확인을 하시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제 이러한 것 때문에 좀, 자, 제 영상은 많이 보지 않아요. 제 영상은. 지금 다른 분의 분들의 영상을 보면 어마어마하게 보지 않습니까? 예, 제 영상 몇 분이 안 보기 때문에 설마 제 영상 때문에 손절이 나갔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자리가 손절, 그러니까 개인들이 손절을 치는 그 위치. 그럼 여기에서 지금 보면, 자, 제가 좀, 어, 힘들어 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말조심을 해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제가 얘기를 잘못했다가, 어, 제가 욕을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제 말에 의해서, 어, 많은 분들은 아니어도 조금이라도 좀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제가, 어, 좀 조심스러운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위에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는 게 좋아요. 매수를 하시려면.
예, 그렇게 예, 좀 말씀을 예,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개인들은 매도를 했죠. 손절 쳤죠. 근데 프로그램은 매수를 했죠. 왜 매수를 했냐? 제 개인적인 생각은 뭐냐? 여기가 기술적 라인이에요. 이 자리가. 손절은 했지만 지금 이 자리부터요. 이 자리. 자, 어떤 내용이냐면 박스에, 그러니까 우리가 박스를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 기준. 그 박스가 지금 여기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 박스인데 박스 여기가 상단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박스에서는 하단이죠. 여기 상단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 중심이 위로 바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금만 올라가면 최저점이 되는 거예요. 이 자리가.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그래서 저는 프로그램이 여기에서 매수한 이유가 있다. 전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빠진다라고 해서 매수하고 횡보한다라고 매수하면 안 됩니다. 조금 올라와야 돼요. 조금 올라오고 올라오면서 횡보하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음, 좀 마음이 급하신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자, 그분들, 자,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려보면 이 자리를 손절이 가능하다. 예, 이 자리가 손절이 가능하시다라면 내일 그냥 찍으시면 됩니다. 예, 내일 찍으시면 돼요. 손절돼야 됩니다. 왜? 여기에서 여기 순식간입니다. 이 자리. 지금 제가 이 라인대를 설정한 이유가 있잖아요. 이게 지금 우연이든 어떤 상황이든 몰라도 지금 정확하게 맞고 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일단 빠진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자, 어제 제가 이 매도에 대한, 그러니까 저는 매수 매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강조를 하지 못하지만 제가 가, 계속 이제 강조했던 게 이제 심리적인 게 이거 또 말씀드리지만 손절 나가는 위치예요, 여기. 이거를 음, 그러니까 이 손절 나가는 위치라는 게 뭐냐면, 아, 제가 또 이렇게 어, 좀 말씀을 좀 어, 드려야 되겠는데, 손절이 나가야 하는 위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가장 중요한 기준점이 될 수가 있어요. 기준점.
이 주식에 있어서 그 심리라는 게 그냥 단순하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 매도하고 싶다 그게 아니라 여기든 여기든 자, 이 차트를 안 본다라고 하시잖아요. 대부분 안 보신다라고 하죠. 안 보신다라고 하지만 자, 아까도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이거예요. 이런 거 보시면 손절을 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모양이 이렇게 깨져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깨지는데 이런 식으로 어떻게 반등이 나온다. 이게 바로 그 개인 간 이평선 뭐 그게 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조지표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라인대, 이 심리적인 이 라인대가 가장 중요한 맥점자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한 가지 내가 음, 이 올라가서 매수를 하셔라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올라가서 자리를 잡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저항이에요. 이렇게 빠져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틀려도 제가 또 무슨 욕을 먹어도 상관없이 제 의견을 드리는 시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다시 말씀드리면 이 종목을 매수를 안 하는 게 이 종목을 비관한다, 안 좋게 본다가 아니라 다른 종목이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거고요. 근데 이 종목만 매수하실 분들은 저는 내일 매수해도 된, 된다. 하지만 손절은 바로 지켜야 된다. 왜? 이거예요, 바로. 그리고 하나 더. 어, 저 같으면 만약에 매수를 해서 만약에 상승이 나온다 라고 하면 일단 상승 나올 때마다 단타라고 보시면 안 돼요. 왜? 그냥 보유하고 있는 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반등이 나온다. 저는 반등 나올 때 이 이후에서 어떻게 현금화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그 심리적인 부분 그리고 이 기술적인 위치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시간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 이 자리가 밀리면 저는 당연히 밀린다. 하지만 매수할 거면 아 여기서 살 것 같다. 밑에선 안 한다. 하면 여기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내일 한번 어, 시장 잘 확인해 보시면서 네, 이 종목도 잘 대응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설픈 내용, 그리고 장난, 그리고 오직 광고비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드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은 아니다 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